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째 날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 돌았죠. 그리고 양각나팔이 울리자 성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자, 그러자 난공불락이라고 했던 여리고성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으로 진입해서 그 성을 점령하고 성 안에 있는 남녀노소 그리고 소와 양과 나귀를 칼로 다 완전히 멸해버리는 헤렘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도와준 기생 라합과 그의 부모, 그의 형제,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서 이제 살리는 내용이, 예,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다시 건축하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선포를 했고요. 다시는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경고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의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우리가 이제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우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 아, 아니고, 아니고 칠 장 일 절 말씀, 죄송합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의 상황이 무엇 때문에 발생했는지 우리가 이제 엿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중심에 누가 있었느냐? 그걸 전하고 있는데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헤렘을 행하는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전쟁을 통해서 얻게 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봉헌하여 드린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생명이 있는 것은 그 생명으로, 또 생명이 없는 것은 불을 지나게 하거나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물건에 손을 댔다는 거예요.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물건, 하나님의 물건을 훔쳤다는 것입니다. 어, 그가 무엇을 훔쳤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이렇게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 일로 인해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좀 주의를 기울여 봐야 될 게 있는데요. 여호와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가져간 사람은 누구? 아간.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진노의 대상은 누구에게까지 퍼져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퍼져 있습니다. 이것은 아간이라고 하는 인물, 이 인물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한 사람이고 그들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우리가 또 교회도 공동체 이런 표현을 참 많이 씁니다. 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요, 공동의 가치나 목표 또 생활 양식을 공유하면서 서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집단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연대감, 또 소속감, 그리고 이 책임감이 동시에 존재해요. 그런 의미에서 이 공동체가 갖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라고 하면 이스라엘 공동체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서로 연대감을 갖고 있고 서로 소속감을 가지고 있고 더군다나 함께 공동으로 져야 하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한 사람의 실수가 전체의 실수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 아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이 일로 이스라엘 자손 전체에게 큰 위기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근데 이 아간이라고 하는 요 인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아간의 사건이요, 앞에서 등장한 라합의 사건과 또 굉장히 이렇게 비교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라합은요, 자신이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요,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치게 되면 분명히 이 여호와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울 것이다. 아, 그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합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요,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께로 귀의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결심하고 어, 했을 때에 이스라엘 그 정탐꾼들이 얘기하잖아요. 붉은 줄을, 우리를 내려준 창에 붉은 줄을 매라. 그리고 그, 거기에 너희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 친척들 다 물러, 불러 모아서 거기에 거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라합이요, 그 이야기에 순종했습니다. 붉은 줄을 맸고요, 가족들을 모았고요, 그 안에서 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 구원을 얻게 됐어요. 자, 그런데 이 라합과는 상반되게 이 아간은 어땠습니까? 아간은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자손이었습니다. 어, 광야에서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지금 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이 모든 사건까지를 다 자기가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여리, 여호와를 무너뜨린 게, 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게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그 사실을 그가 지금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는 가운데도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고 했던 그 물건, 그것을 자기가 일부를 취한 겁니다. 훔친 거예요. 아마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이 한 일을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그에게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어떻게 그 하나님의 물건에 손을 댈 수 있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한 이방 여인 라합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소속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했던 반면에 한 이스라엘 자손 아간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해악을 끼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요, 또 다른 한 사람의 실수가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여호수아예요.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성, 아이성, 이 아이성으로 사람을 보내면서 그 땅을 점, 정탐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하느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백성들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골라서 아이를 치게 하자는 겁니다. 뭐 이유는 간단해요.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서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탐하고 와서 보니까, 이제 정탐하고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정탐하면서 보니까 아이성이 작더라는 거죠. 사람도 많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휴, 여호수아요, 그냥 우리 이스라엘 자손들 다 올라가서 힘쓸 거 없이 그냥 이삼천 명만 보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아이성 어디일까요? 또 우리가 또 이런 거 한번 또 보고 가야 되잖아요. 그쵸? 예. 자, 이스라엘 지도입니다, 여러분. 어, 이스라엘 전체 지도예요. 저 위에서부터 이 아래까지 이제 이스라엘 전체입니다. 자, 요 중에서 우리가 조금 이제 축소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어, 여리고, 여리고성이 여기 어디죠? 예, 이쪽에서 잘 안 보이는데, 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예, 여리고, 저 요단강을 건너서, 어, 여리고를 점령을 했던 그런 내용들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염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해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요게 지금 요단강이죠. 요단강. 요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쳤습니다. 여기가 여리고예요. 여리고예요. 여기가 길갈. 길갈에서 여리고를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리고의 해렘을 진행했죠. 자, 그리고 나서 아이성으로 사람을 보냈는데 아이성은 바로 여기입니다. 어, 길갈에서 요 아이성까지가 거리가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 여기로 사람을 보냈는데, 어, 요 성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런데 요게 산지에 있어요. 네, 조금 더 산지에 있습니다. 한 해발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쪽, 이 길갈에서는 계속 오르막길, 인 그런 곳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아이성, 여기 길갈, 여리고. 자, 여리고는 이미 이제 멸망했고요. 길갈에서 다시 아이성으로 이제 사람을 보낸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뭐 자세한 내용들이 조금 나와 있긴 합니다. 뭐, 어, 삼십육 명 죽었다. 또 여기 보면 아골 골짜기에서 이제, 어, 아간 가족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거는 조금 더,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전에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요. 여리고성에도 정탐꾼을 보냈었어요. 그리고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어, 보고를 했습니다. 근데, 어, 이때만 해도 여호수아가 즉시 막 군대를 여리고성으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요단강을 건넜고요. 또 길갈에서 할례를 행해라, 또 그곳에서 유월절을 보내라 라고 해서 그곳에서 할례도 행하고 유월절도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군대 대장을 만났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여리고 공략법, 그 공략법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여리고성을 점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 하나하나에 하나님께서 개입 안 하신 곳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 아이성을 점령할 때는 이 여호수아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아이성을 정탐하고 공격하는 일에는 이전의 과정들이 없었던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물은 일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정탐꾼들이 하는 이야기, 그들의 의견을 들었을 때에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들었어요. 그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타당하다고 여겨서 그들의 말대로 삼천 명만 보냈습니다. 이 일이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사 절 말씀 보니까 삼천 명쯤 그들이 올라갔다가 아이성 앞에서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싸움을 해보니 싸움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 앞에서요 삼십육 명쯤 죽었습니다. 그리고는 또 후퇴해요. 더 후퇴합니다. 후퇴하다가 내려가는 그 비탈길, 거기를 아이성 사람들이 계속 쫓아 내려오면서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스바림까지 쫓아가는 내려가는 그 비탈길에서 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스바림이라고 하는 지명이 나오는데, 사실 제가 이 여러분 이 스가, 스바림이 어딜까 싶어서 지도를 엄청 찾아봤는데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스바림이라고 하는 곳이 아마 아이성에서 가까운 지역에 있는, 어, 곳이다, 곳일 것이다, 내, 내리막길 그 중간 어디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근데 그렇게 또, 어, 말하는 게 타당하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이 지-, 지명 스바림이라고 하는 이 지명이, 어, 히브리어 샤바르라고 하는 데서 나왔어요. 이 샤바르라고 하는 이 동사인데요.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부수다, 깨다, 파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아마도 이 스바림이라고 하는 지역이, 어, 아이성 근처에 있는 채석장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채석장에서는 주로 망치와 정을 가지고 돌을 깨는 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걸 파하는 일을 많이 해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 사람들에게 쫓겨서 스바림까지 내려와서 거기서 신나게 두들겨 맞았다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먼지나게 두들겨 맞았다, 뭐 이제 이런 거예요. 이게 마치 단순한 언어 유희처럼 보이잖아요. 샤바르, 스바림에서 깨뜨림을 당했다. 언어 유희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지명을 통해서 잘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어떤 일이 있게 되는지 그것을 아주 확실하게 전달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일로 말미암아서 여호수아가요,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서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먼지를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었습니다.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굉장히 애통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 애통할 때 옷을 찢고요, 티끌을 머리에 뿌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통곡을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애통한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여호수아가 애통하게 여긴 것은요, 아이성에서 패배한 것에 대한 애통함입니다. 아직 자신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 사실을 아직 모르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그 앞에 엎드려서 자신들이 아이성에서 패배, 패배한 이 일이 너무너무 애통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우리가 차라리 요단 저 건너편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겁니다. 그런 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다 라고 뒤늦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되었으니 그들을 멸하지 않으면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 말씀하세요. 여기 보니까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되었다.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이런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물건을 훔친 그들 역시 헤렘의 대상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헤렘이 뭐라 그랬어요? 생명은 생명으로 완전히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물건을 훔친 이 아간, 근데 이 아간뿐이 아닙니다. 어, 이후에 보면 아시겠지만요, 그 아간과 그에게 속한 모든 소유를 다 멸하도록 하십니다. 그의 모든 소유라 함은 그가 훔친 물건 외에 그가, 그에게 속한 가족, 가축, 모든 기물들 다 말하는 겁니다. 마치 여리고성에서 생명이 있는 것들은 다 죽이고 생명이 없는 것들은 불에, 불에 지나고 물에 지나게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단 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 아간에게 속해 있는 가족들, 그에게 속한 모든 가축들, 모든 기물들을 다 멸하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심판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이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에게 제비를 뽑도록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파별로 제비를 뽑고 족속별로 그 가운데서 뽑힌 족속이 나오면 그 족속 가운데서 또 제비를 뽑고 그 가운데서 한 가족이 나오면 그 중에서 또 제비를 뽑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비를 뽑은 자가 그 죄를 범한 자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튼 그 가족을 완전히 전멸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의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거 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는 아간 한 사람인데 그냥 아간만 잡아서 그냥 그에게 죄를 물으면 되지. 굳이 그렇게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멸, 멸하도록 하시는 것, 이건 너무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도록 하신 것은 그 죄의 심각성을 분명히 깨달아 알도록 하시기 위한 겁니다. 여리고성을 헤렘으로 다스린 것을, 다스리시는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이 죄의 심각성을 분명하게 깨달았어야 돼요. 근데 아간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 겁니다. 문제는 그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것, 그것이 쉽게 전파된다는 거예요. 죄가 쉽게 전파되듯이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도요 굉장히 쉽게 전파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수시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께서요 무교병을 먹게 하셨어요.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 왜요? 이 누룩이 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 죄를 너희들 가운데서 다 제하여 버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그 누룩이 쉽게 퍼지는 것처럼, 뭐라고 얘기해요? 이 가루 서말에다가 누룩을 넣어놓으면 이게 쉽게 전파되는 것처럼 너희들도 주의하라는 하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처럼 이 죄가 굉장히 쉽게 전파될 뿐만 아니라 그 죄의 심각성을 경히 여기는 것, 이것 역시 굉장히 쉽게 전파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주의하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아간 한 사람의 범죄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공동체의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요, 한번 여러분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요 이 땅에 세워졌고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것은 나의 모습이 곧 우리 부산 고백교회의 모습이고 나의 모습이 곧 한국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인이네, 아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이러면서 한번 밖에 나가서 엉뚱한 짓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돌아오는 얘기가 대번에 뭡니까? 에휴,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이 말이에요, 이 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제가, 어, 제가 목사라고 하는 사실이 요 동네에서는 조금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나다니면은 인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저도 이제 많이 인사하면서 다닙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목사라는 걸 알아요. 근데 제가 막 엉망진창으로 하고 한번 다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유, 저 목사라는 인간이, 이렇게 생각 안 할까요? 저 어느 교회 목사야? 얘기 안 할까요? 부산고백교회? 아유, 그 교회 안 되겠구만. 이 소리 안 할까요? 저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안 되는 거야. 한국 교회 싸잡아서 얘기하지 않을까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요, 공동체로 묶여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이 묶여 있습니다. 나의 모습이 곧 교회의 모습이에요. 나의 모습이 곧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떤 이야기가 돌아가게 하느냐, 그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빛과 소금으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빛으로 살아야 돼요. 소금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맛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했습니다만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돼야 돼요. 여러분, 좋은 향기가 나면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저한테서 막 안 좋은 냄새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가까이 오려고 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스스로를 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항상 엎드리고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엎드려서 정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혹시나 하나님의 물건에 손을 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 하나님께 드려진 물건에 혹시 손을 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실 여러분들이야 헌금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일들이 별로 심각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사람은 다르죠. 여러분들이 드린 헌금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사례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저 같은 사람은요, 정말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칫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것을 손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이 땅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